종이책 서재 기능을 통해 책장 속 종이책을 Logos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서재 아이콘을 누르거나 드래그하여 서재를 엽니다. 상단의 서재 추가 아이콘을 눌러 종이책 서재에 추가할 도서들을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. 책장 속 가지고 있는 도서의 이름을 검색합니다. 만약 도서가 검색되지 않는다면 Logos 북스토어에서 제공되지 않는 도서입니다. 해당 도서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았을 때 나타나는 종이책 서재 추가 아이콘을 눌러 종이책 서재에 추가합니다. 또는 모바일 앱의 ISBN 스캐너를 이용하여 종이책 서재에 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추가된 종이책은 서재의 필터에서 종이책 서재 포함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전체 검색 탭에서 검색할 때 종이책이 표시되는 것을 아이콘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종이책 단락은 모든 문장을 제시하지 않으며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문장과 페이지 정보만 나타납니다. 도서 검색 탭에서 검색하면 종이책 검색 결과만을 따로 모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역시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짧은 문장과 페이지가 나타납니다. 이제 책장으로 가서 해당 도서를 꺼내고 알려주는 페이지를 펼쳐 전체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종이책 서재를 통해 책장 속 도서를 100% 활용해 보세요. 종이책 서재는 Logos 10 전체 기능팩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